자, 볼까? 난 주장이야? 연설하나 보지. I am not suggesting. 가로를 쳐버려야겠지. 그래서 나는 당신들한테 제안하고 있는 게 아니다. I'm not. 어떤 방식으로든지. 그러니까 우리말로 열라 부드럽게 하게 되면 not까지 합쳐가지고선 절대 suggesting 하는 게 아니다. 그 뜻이 되거든. 안 중요해. 직역은 내가 어떤 방식을 써서라도 너한테 suggesting 하고 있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난 절대 그러려고 하는 게 아니야. 당신들은 엄마들이구만. 이제 엄마들한테 끽끽거리고 있네. 당신들이 need to follow, 따라야 한다 라고. 이게 주요 명제네. should가 생략되어 있는 거네. 근데 얘는 뭐 you니까 need에 s를 붙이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안 생기지. 나의 리드. 내가 당신들을 리드해 주는 거. 그러니까 나의 리드니까는 내용상 내가 제안하는 거. 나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니들도 내가 하라는 대로 좀 따라 해야 한다라는 거를 suggest 하고 있는 건 아니다. 그리고 need to follow. 얘가 B가 될 거고 얘가 A가 될 거야. 근데 얘를, 아, sorry, sorry. 얘가 B가 되고 얘가 A가 될 거란 말이야. 근데 need를 A로 놔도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오히려 need가 더 편할 수도 있겠다. You should become. 당신이 되어야 된다. Be addicted to. 수동태는 be pp, become pp 똑같은 거니까 be addicted to를 뼈대로 해가지고 become을 썼을 뿐이지. 그리고 살짝은 photography에, 그러니까 사진에 중독되어야 된다 라고 제안하는 건 아니다. 혹은 뭐 preserving your memories in scrapbook. 스크랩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진 앨범 같은 거를 말하는 거고, 사진 앨범 속에 당신의 추억들을 preserving. 아, 야, 이건 별표다. 왜 별표인지 알려줄게.
왜 별표인지 알기 위해서는 이게 B가 돼야 돼. A가 누군지 알아? 얘야. 그러면 be addicted to에서 to는 어디 어디에잖아. 그럼 전치사잖아. 전치사 뒤에는 ing가 와야 돼서 이 ing가 되어 있는 거거든. 여기에 to가 있었으면 훨씬 더 보기가 편하지. 그럼 학교에서는 사용할 수도 있겠네. 여기다가 to를 살려놔. 근데 preserve를 써놓은 거지. 그럼 be addicted to, 요 to의 to를 and or but을 중심으로는 생략하는 거니까는 얘는 생략했는데 생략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니까 이 to를 살려놓고 to preserve로 놓고서는 뭐야? 이 to부정사를 소거라고 낼 수가 있겠죠. 오, 시험 문제 괜찮은데? 이 별표 나올 것 같네. 그럼 사진에 중독되고 앨범에다가 네 추억들을 보존하는데 중독되거라 라고 제안하는 건 아니다. 뭔 개소리야. 그러나 그러나라는 얘기는 내가 여기까지는 제안하는 게 아니지만 난 강력히 주장한다. 여기도 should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Take a lot of picture. 사진을 왕창 찍어라. Of your children. 아, 당신의 아이들 사진을 찍어라. 야, document가 이제 또 드디어 동사로 나온 거네. Document가 이 동사로 나오면 무슨 뜻인지 우리 한번 설명했었나? 서류로 만들다. 그들의 삶을 서류로 만들기 위해서. 서류로 만든다는 얘기는 잘 그러니까 기록할 수 있는 서류라는 뜻이지. 그리고 저장해 두기 위해서. Those memories. Those는 뭐야? 그들의 생활의 추억들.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They. They는 누굴까? 그들의 lives. 그게 중요하지. 그들의 삶이 맨날 맨날 변화한다. 물론 당신은 so 나오면 습관적으로 뭐 찾으러 가야 되지 않을까? 혹시 that 있나? That 있네. 그러면 당신은 be busy ing까지 살짝 숙어지. Be busy ing. Try to. 당신은 너무 바빠. 뭐 하는데? Keep life together. 삶을, 생활을 together한 상태로 유지하다. 뭔 얘길까? 그냥 살아가는 거야. 특별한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지 마. 당신의 삶을 keep하기 위해서 노력하느라고 너무 바빠. 그러니까 침을 먹고 살기 바빠. 그래서 you probably 제껴.
시간을 가지지 못할지도 모르겠다. That 그래서 알아차릴. So that 단순해 보이지만 선생님들은 이런 거를 서술형 내기를 좋아한다. 알아두도록 해라. 그렇지만 믿어라. 여기에 대해서는 on이 어디 어디에 대해서지. 뭐 내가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하는 거 사진 왕창 찍어둬라. You will treasure. Treasure를 동사로 썼네. 근데 보물을 동사로 썼으니까는 귀중하게 여기다네. 이 사진들을 귀중하게 여겨야 될 거야. 일생 동안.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you can't take time. 시간을 가져? 어떤 시간? 이렇게도 되는 거고 뭐뭐 하기 위해서라도 상관이 없는 거고 이런 to는 시험 문제 못 내잖아. 너의 사진을 잘 조직화시킨다는 얘기는 잘 정리하기 위한 시간을 가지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일단 찍어라. 라벨, 라벨 붙여라. 그리고 파일은 그것들을 파일로 분류하다 이 뜻이야. 파일로 분류해 놔라. 이렇게 되는 것이지. Consecutive order. 연이은. 이때 연이은이라는 뜻은 뭐겠어? 2세 때, 3세 때, 4세 때 그 뜻이겠지. 타임 순서에 따라서. 어디에? Acid free box. 원래 acid는 산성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산화시키는 거지. 산화. 그러니까 산화로부터 자유로운 박스니까는 쉬운 말로 사진이 변질되지 않는 박스. 이게 뭐 중요하겠어. Then 그리고 나서 네가 시간을 가질 때 in 20 and 30 years. 이때는 한 2, 30년 정도 뒤가 되겠지. 응? 뒤라는 단어가 없어도 you can look back. 넌 되돌아볼 수 있어. 그것들을 통해서, 이 사진들을 통해서 들여다볼 수가 있고. 근데 뭘 들여다보냐고? 잠깐. The strong emotion and memories they evoke. 아이, 안 되겠네. 그 사진을 통해서, 사진들을 통해서 아니, 그냥 look back이니까 자기 과거를, 추억들을 되돌아볼 수 있고 그리고 즐길 수 있어. 그 강력한 감정과 추억들. 어떤 추억? 그들이 evoke 불러일으키는, 사진들이 불러일으키는. 그다음.